안녕하세요. 하우스 스케치 김주영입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곳은요, 여기는 운정 신도시 초입에 있는 네, 엄청 넓은 복층 빌라를 찾아왔습니다. 여기에서 도보로 운정 E-마트 그리고 초, 중, 고등학교도 도보로 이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제이자유로는 자차로 이 분 거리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실평수가 육십오 평인데요. 방이 총 네 개인 구조인데 방이 다 넓어요. 그리고 거실도 위에 층에 하나가 더 있기 때문에 세대 분리도 가능한 이러한 집입니다. 그리고 거실 앞에도 이렇게 해가 잘 들고요. 주방은 기역자 구조의 육 인용 아일랜드 식탁이 있기 때문에 식탁 안 가지고 오셔도 되고요. 수납 공간도 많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납 걱정 안 하셔도 되는 이러한 집이고요. 그리고 여기가 안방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또 떨어져 있는 데가 중간방입니다. 거기에 아래층 세 번째 방은 입구 쪽에 있어요. 이렇게 해서 방이 완전히 독립되어 있는 이러한 공간이기 때문에 밤늦게 작업을 하신다든지 밤늦게 뭐 친구분들 오셔가지고 밤늦게까지 얘기하셔도 네, 바로 옆 방으로 네, 소음이 나갈 일이 없으니까 이러한 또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복층 거실도 이렇게 넓기 때문에 대형 티비, 대형 소파를 둬도 네, 충분한 이러한 거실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복층 테라스 같은 경우에는 엄청 크지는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관리하기도 편하시고요. 여기에 바베큐 파티라든지 수전이 있기 때문에 물 청소하기도 정말 좋은 이러한 현장. 거기에 분양가를 많이 내려놨기 때문에 사억대 초반에요. 실입주금도 오천만 원이면 가능한 이러한 집. 혹시 이런 집 찾고 계신 분 계실까요? 그럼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파주 동패동 복층빌라고요. 저는 하우스 스케치 김주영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바로 이 집입니다. 네, 오늘의 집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총 네 개 동으로 되어 있고요. 일 층은 테라스, 사 층은 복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릴 집은 복층이고요. 실사용 평수가 육십사 평입니다. 방이 총 네 개이고요. 거실이 두 개, 욕실 세 개, 그리고 주방, 다용도실, 그리고 팬트리장까지 있는 이러한 집입니다. 그럼 오늘도 입구서부터 천천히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네, 오늘의 집 들어오는 입구는 이쪽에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요 반대편 이쪽에 하나가 있습니다. 이쪽에서 좌측으로 나가게 되면 대화역 가는 길이고요. 우측으로 가게 되면 운정 호수공원, 운정 E-마트, 그리고 제이자이로 나가는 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가면 덕이동 상권, 그리고 바로 옆에 야당역을 갈 수 있는 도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의 집 주차장을 한번 볼 건데요. 주차장은 양쪽으로 이렇게 자주식 주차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옆으로 장애인 램프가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엘리베이터까지 네, 계단 없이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게 또 장점인 현장입니다. 그럼 세대 올라가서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의 집의 세대 현관입니다. 현관 안으로 이렇게 들어오면 이쪽으로 키 큰 신발장 두 칸 위에, 그리고 아래 이렇게 서랍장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선반, 그리고 이쪽에 전신 거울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바로 옆에 이렇게 넓은 팬트리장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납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은 이러한, 그리고 이 안쪽에 자전거라든지 아니면 유모차까지 들어갈 정도로 크기가 넉넉한 팬트리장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중문을 들어서면요, 여기가 첫 번째 방이고 여기가 메인 욕실입니다. 그리고 이쪽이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고요. 이렇게 또 기역자 구조로 꺾으면 이쪽이 네, 두 번째 방입니다. 그리고 네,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면 여기가 이제 넓은 거실이고요. 그리고 네, 건너편이 안방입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가 네, 주방이고요. 네, 그래서 오늘도 마찬가지로 거실부터 천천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거실 크기는 한 요 정도 됩니다. 네, 거실 크기입니다. 가로는 사 미터 십육에 세로가 네, 사 미터 구십입니다. 여기도 거의 오 미터 가까이 되네요. 그리고 기본 옵션은 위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이쪽에 네, 비디오 인터폰 온도 조절기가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트월과 그리고 이 한쪽 이 벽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인테리어 템파보드를 시공해 놨고요. 그리고 벽면은 전체적으로 무광 포세린 타일로 시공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세월이 지나서 벽지 갈 걱정 안 하셔도 되는 이러한 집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집도 깔끔하지만 또 아늑하고 따뜻한 느낌의 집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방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주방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거실과 대면형으로 되어 있거든요.
여기는 이렇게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이 육 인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반대편에 환기창 되어 있고 깊은 사각 싱크볼에 코끼리형 수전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삼 구 인덕션 대형 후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부장, 상부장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 넉넉하게 나와 있다 보니까 주부님 수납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밥솥 놓는 자리, 그리고 전자레인지 놓는 자리, 그리고 이쪽에 네, 냉장고 놓는 자리까지 이렇게 잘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바로 옆에 다용도실이 있거든요. 다용도실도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이 안쪽 그리고 옆으로도 넓게 나와 있고요. 수전이 이쪽에 하나, 그리고 이쪽에 서브 수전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다가 워시 타월을 이렇게 두시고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쪽에 뭐 여유 있는 냉장고 있다면 이쪽으로 넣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지 않으면 이쪽에 수납장 이렇게 짜서 쓰시면 넉넉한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럼 안방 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안방입니다. 안방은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양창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쪽에다가 침대 이렇게 두시고 양쪽에다가 테이블 이렇게 두시고 쓰시면 정말 좋을 것 같네요. 안방 크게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삼 미터 삼십일에 삼 미터 육십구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열두 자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본 옵션은 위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이쪽에 드레스룸, 부부 욕실, 온도 조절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드레스룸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드레스룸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면 여기가 거의 한 열한 자 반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엄청 긴 드레스룸에 환기창 되어 있고요. 바로 옆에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 안쪽에 네, 이 벽에도 따뜻하게 네, 어, 우드 타일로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인스타 거울, 샤워할 수 있게 샤워기, 그리고 수건 수납함, 젠다이 선반, 양변기 세면대 이렇게 골고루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안방 그리고 거실, 주방까지 설명 다 끝났고요. 여기가 두 번째 방, 그리고 이 건너편이 세 번째 방이니까요. 두 번째 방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도 창이 또 이렇게 큼지막하게 잘 나와 있어서 환기에도 정말 좋은 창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사이즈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삼 미터에 삼 미터 이십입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거의 열한 자 정도 되는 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본 옵션은 위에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이쪽에 드레스룸, 온도 조절기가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도 보시면 이렇게 기역자 구조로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옷도 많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안쪽에 이렇게 또 환기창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네, 두 번째 방 설명 끝났고요. 이제 세 번째 방, 입구 쪽에 있는 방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입구 쪽에 있는 방입니다. 사이즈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삼 미터 칠에 삼 미터 이십입니다. 그래서 이쪽이 두 번째 방보다 살짝 더 큰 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기본 옵션은 마찬가지로 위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이쪽에 드레스룸 그리고 온도 조절기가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은 이렇게 안쪽으로 네, 일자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옷이 살짝 부족하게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안에다가 옷 넣는데도 살짝 부족하다 하시면 이쪽으로 이렇게 붙박이장 하셔도 되고 이 안쪽으로 이렇게 붙박이장 하셔서 쓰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고 쓰신다면 이쪽에 책상 그리고 이쪽에 침대에 들어가도 넉넉한 사이즈로 네, 쓸 수 있는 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메인 욕실 살펴보도록 할게요. 메인 욕실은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중간에 코너 자리에 이렇게 잡혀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서 보시면 이쪽 메인 욕실도 엄청 넓어요. 안쪽에 따뜻한 우드 타일 되어 있고, 그리고 샤워 파티션 안쪽으로 이렇게 해바라기 샤워기, 보조 샤워기 되어 있고요. 여기에 코너 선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인스타 거울 되어 있고, 바로 옆에 네, 수건 수납함, 그리고 젠다이 선반, 양변기 세면대, 그리고 워터건까지 이렇게 골고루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메인 욕실까지 다 봤고요. 이제 이 층 올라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이 층에 이렇게 올라오면은 이쪽에 이러한 공간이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쪽에다가 보조 주방 설치해서 네, 주방으로도 사용 가능해요. 왜냐면 요 안쪽에 콘센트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쓰시면 되고, 그리고 이 옆으로 이쪽에 복층 욕실입니다. 욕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복층 욕실 들어가기 전에 이쪽에 또 이러한 공간이 있어서 이쪽에 파우더룸 공간으로 사용해도 되고요. 아니면 장식장, 아니면 여기에 서랍장 이렇게 해서 수건이라든지 뭐 이렇게 두고 쓸 수 있는 공간 쓰시면 되고, 바로 옆으로 이렇게 환기창, 네, 샤워까지도 충분히 가능할 정도로 크기는 한 요 정도까지 이렇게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복층 욕실까지 다 설명드렸거든요. 어, 여기는 이제 복층 거실인데 복층 거실이 생각보다 많이 넓습니다. 사이즈가 사 미터 이십이에 사 미터 오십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쪽에 대형 티비 두시고 이 반대편으로 네, 소파 라인에 오 인 소파까지 넣어도 들어갈 정도로 사이즈가 넉넉하고요. 층고는 여기 맨 끝에 이쪽이 한 이 미터 정도 됩니다. 그래서 성인 자녀분 웬만하신 분이 네, 쓰셔도 네, 충분한 이러한 또 크기로 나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바로 앞에가 네, 테라스고요. 건너편에 네, 복층 마지막 네, 네 번째 방이거든요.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마지막 복층 네 번째 방입니다. 네 번째 방은 이쪽에 환기창 두 개, 그리고 이쪽 반대편에도 이렇게 환기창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문 열어놓으면 맞바람 잘 치고 시원한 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삼 미터 육십육에 삼 미터 팔십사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열세 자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층고가 이 정도로 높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침대 두시고, 그리고 뭐 한쪽 벽면에다가 붙박이장 이렇게 시공하셔서 써셔도 충분히 넓게 쓸 수 있는 방이에요. 그리고 이쪽에는 또 이렇게 수납 공간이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여기에 개서 놓는 옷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잘 안 쓰는 물건 이쪽으로 딱 집어넣고 이렇게 문 딱 이렇게 닫아 놓으면 또 깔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복층 테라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복층 테라스입니다. 복층 테라스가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엄청 크지는 않은데 내가 쓰기에는 딱 적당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수전이 있고 이 반대편에 콘센트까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밤 늦게 뭐 바베큐 파티하기도 정말 좋고요. 아이들 물놀이 하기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또 처마가 있는데 처마 안에 쪽에 이렇게 어닝을 설치해서 비 오는 날에도 눈 오는 날에도 이 안에서 네, 바베큐 파티 아니면 삼겹살 구워 드시면서 소주 한 잔 딱 하는 건 어떨까요? 네, 이렇게 해서 복층 테라스까지 다 설명드렸는데요. 오늘의 집은 어떠셨나요? 여기는 운정 신도시 입구 쪽에 있는 현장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초.중.고 네, 가기 편하고요. 그리고 E-마트 제이자유로는 자차로 이 분 거리, 마을버스 타고 대화역까지는 십 분 거리입니다. 그래서 아니 파주 쪽으로 오고 싶으신데 야당동 안쪽은 길이 좀 복잡해서 비선호하셨던 분들 계시잖아요. 그럼 오늘의 집이 딱일 것 같습니다. 대도로변 바로 옆에이니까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자녀밖에 안 남아 있기 때문에 복층도 네, 금액 할인을 많이 해놨습니다. 사억대 초반으로 되어 있고요. 실입주금은 오천만 원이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넓은 네, 대로변 바로 옆에 있는 넓은 복층 빌라를 찾고 계신 분 계시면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네, 편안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영상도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고요. 네, 오늘 영상도 유익하게 잘 보셨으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파주 동패동 복층 빌라였고요. 저는 하우스 스케치 김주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